우리가 지난번까지 그 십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일단 십성이 뭔가요, 선생님?
사주는 음양오행을 원칙으로 해요. 모든 것들은 오행, 그러니까 5가지 기운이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4가지가 돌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근데 이걸 돌리려면 중간에 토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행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얘네들끼리의 관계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봄하고 여름의 관계, 뭐 여름하고 겨울의 관계.
음,
그러니까 반대 있으면 극의 관계가 있고, 같이 붙어 있으면 생의 관계가 있고, 어떤 하나의 오행을 중심으로 모든 걸 보면은 네 개가 관계를 맺어요.
음, 음. 극의 관계고 붙어 있으면 생의 관계고.
이걸 갖다가 이제 십성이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이름을 붙여서 관계를 맺는가?
음, 네.
생은 뭐라고 하냐면 식상이라고 말하고, 극은 재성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나를 극하는 것은 관성이라고 말하고, 나를 생해주는 것은 인성이라고 말하고, 나랑 같은 종류는 비겁이라고 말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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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겁이라고 말한다. 아, 그러면 십성에는 정확하게 비견겁재, 그걸 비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식신상관, 식상이라고 하고,
비견 겁재, 예, 예, 식신상관, 그 다음, 예, 정재, 편재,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정관, 편관,
정재, 편재라고 해서 재성을 얘기하는 거고, 예. 정관, 편관이라서 관성을 얘기하는 거고, 정인, 편인, 아, 그렇게 해서 인성이라고 해서 요 10가지를 십성이라고 한다.
예, 그 다음에 정인, 편인. 예, 이게 오행이라는 게 원래 5개잖아요.
네.
근데 5개 중에서도 하나를 갖다가 나눠서 음양을 나눠요.
네네.
그러니까 5개의 기운이 음양, 음양, 음양 하니까 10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10개의 관계를 우리는 항상 해요.
음.
그래서 인간은 이 십성 속에 들어있어요.
네.
항상.
음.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게 결국은 얽혀 있잖아요.
네.
봄에 심은 게 가을에 열매가 생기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냥 바로 여기서 모든 걸 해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 어, 예.
그래서 관계 중심으로 가요. 그리고 우리 아침에 일어날 때 뭔가 계획을 세우죠.
음.
그리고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 결과물을 얻고, 그러니까 저녁 때, 그다음 밤에 와서 쉬고.
음. 음. 음.
인간의 관계도 그렇게 얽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순서가 있어요.
음.
엄마 다음에 나하고 나 다음에 내 자식이고 이렇게 되니까 이런 순서들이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서로의 관계를 가져요.
어, 그렇죠. 예. 할아버지부터 쭉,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사주에 인성이 많아.
음.
그러면 엄마가 되게 세거나 많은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사주에 인성이 없어. 엄마하고 관계를 안 해요.
혹시 탁 선생님 그러면 생활하실 때 그런 걸 다 분석하세요?
우리 다 분석해요.
어.
지금 밥 때야? 그럼 밥 먹자. 항상 우리는 이걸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요.
아, 어, 어.
잘 때야 자죠.
음.
그러니까 잘 때는 내가 몸이 편안해야 되니까 옷을 벗죠.
음.
이런 모든 과정이 시간에 따라서 우리는 무조건 무의식적으로 움직여요.
하고 있죠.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는 걸 그냥 이 사주를 통해서 우리가 인식하는 거예요.
근데, 음.
근데 인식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잖아요.
음.
대본을 보고 연극하는 거고, 내가 씨를 심을 때를 봄으로 잡아야지, 아, 그냥 오늘 씨를 심고 싶어.
어, 어, 어. 음. 음.
근데 가을에 나가서 씨를 심는 거예요. 그럼 망한 거죠.
음.
그러니까 결국은 삶을 읽는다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뭘 읽어야지, 읽을 줄 알아야지 내가 똑똑하게 살거든요.
삶을 읽는다. 음.